차세대 아이폰에 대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십이에서 출시했던 네 가지 라인업과 각진 디자인 동일하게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름도 아이폰 십삼이 아니라 삼 년 만에 아이폰 십이 에스라는 이름으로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여러분, 아이폰 파이브에서 파이브 에스 넘어갈 때 기억하시나요? 생긴 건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홈버튼 지문인식 하나 넣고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아이폰 파이브 에스 출시 이후에 줄줄이 스마트폰들의 버튼 지문인식 기능이 들어가게 되었죠. 근데 아이폰 텐부터 홈버튼 지문인식이 빠져버립니다. 대화면을 얻기 위해서 페이스 아이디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지문이 아니라 얼굴로 잠금 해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애플이 사 년 동안 페이스 아이디 하나만을 고집해 왔는데요. 이번에 드디어 화면 내 지문 인식 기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사실 삼성과 엘지, 화웨이 등 많은 기업들에서는 이미 화면 내 지문 인식 기능 들어갔었습니다. 피디님? 피디님 폰에도 들어가 있죠?
네.
심지어 노트 이십도 아니고 노트 텐인데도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애플이 남 따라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 진짜 싫어하잖아요. 근데 왜 뒤늦게라도 부랴부랴 이 기술을 넣으려는 걸까요? 애플은 보안에 있어서 아주 자부심이 있는 기업입니다. 홈버튼 지문인식부터 페이스 아이디까지 보안성이 우수하기 때문에 경찰서에 가도 아이폰은 본인 아니면 잠금 해제 못한다고 하잖아요. 같은 얼굴 인식 기능에도 회사마다 기술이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있는데요. 페이스 아이디의 경우 노치에 TrueDepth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서 삼만 개 이상의 보이지 않는 점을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쓰리디로 더 빠르고 완벽하게 인식을 합니다. 하지만 십구 년도 에스 텐이 출시되면서 화면 내 지문 인식도 들어갔고 기존의 얼굴 인식, 홍채 인식, 다양한 기술들이 탑재되면서 잠금 해제를 선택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럼 애플은 안 넣고 싶었을까요? 당연히 넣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기술로 화면 내 지문 인식 기능을 넣기 위해서는 단가가 좀 비싸요. 그래서 여태까지 우리는 페이스 아이디 현존 최고 기술입니다 하면서 한 가지만 고집해 왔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 그들의 대단한 페이스 아이디가 번거로운 기술이 되어버린 거죠. 저도 너무 힘들더라고. 무조건 뭐 마스크 벗고 해야 되고, 그리고 마스크 안 벗어도 된다 했는데 애플 워치가 있어야 된대. 저 애플워치 안 쓰거든요. 이번 차기작에 화면 내 지문 인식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 완벽주의자 애플이 어떤 방식을 채택해서 지문 인식 기능을 넣을 것이냐. 지금까지 사용되고 있는 지문 인식 방식은요, 정전식, 광학식, 초음파식 총 세 가지입니다. 정전식은 지문의 융선과 골에서 서로 다른 전기량을 감지해 지문 굴곡을 수집하고 인식하는 겁니다. 지문 접촉 방식에 따라서 swipe 방식, area 방식으로 나뉘는데요. swipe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살짝 문지르는 방식이고, area 방식은 swipe보단 좀 영역이 커야 되고 살짝 터치하는 그 방식입니다. 그리고 다음 광학식은요, 말 그대로 빛광, 카메라와 광학 스캐너를 사용하는데요. 지문이 닿는 곳에 아래쪽에서 위로 빛을 쏘면서 지문 형태가 그대로 반사되고 스캐너에서 이미지를 추출한 다음 기존 지문 이미지와 대조하는 방식인 건데요. 아마 주변에서 보셨을 거예요. 주민센터, 뭐 은행, 세콤 이런 데 보면 여기 손 올려두는 거 뭔지 아시죠? 그게 바로 광학식 원리를 사용한 지문인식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초음파식은 초음파를 발사해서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하고 이 지문의 높이 차이를 측정해서 지문을 인식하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문 굴곡을 삼 차원으로 인식하는 거기 때문에 기존 광학식보다 보안성이 더 좋은데요. 그리고 음파는 피부를 통과하기 때문에 손가락에 이물질이 묻은 상태에서도 인식률이 좋습니다. 단 한 가지 단점, 가격이 매우 비쌉니다. 과연 차기작에는 세 가지 방식 중에 어떤 게 들어가게 될까요? 원래 기존에 홈버튼이 있었을 당시에는 정전식 area 방식을 채택해 왔었거든요. 근데 이번 거는 화면에 들어가야 되는 기술이기 때문에 제일 최신 기술의 가장 좋은 방법인 건 초음파인 게 확실해요. 하지만 기존에 본인들이 사용하던 Face 아이디를 버릴 수가 없어서 Face 아이디와 화면 내 지문 인식을 동시에 넣으려면 가격적인 부담감도 엄청날 거예요. 업계에 따르면 가격과 기술 둘 다 잡을 수 있는 광학식을 채택하되, 하지만 아무리 좋다고 한들 광학식으로 하게 되면 요즘 폰들 다 방수가 되는데 물 묻었을 경우에 또 지문 인식이 안 되면 사람들이 또 볼멘 소리가 커지지 않겠습니까? 유명 팁스터인 맥루머스와 월스트리트에 의하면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애플이 정전, 광학식 하이브리드 센서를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차기작에 대한 예상 스펙들은 뭐 C타입 단자 없어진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적용이 된다, 미니 엘이디가 탑재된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항상 출시 전까지는 말이 정말 많은데 막상 출시하면 기대 이상의 제품력 때문에 이 단말기 시장의 트렌드를 주도하는 애플, 차기작 아이폰에 대한 소식과 함께 지문 인식 기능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는데요. 최신 테크 소식과 유용한 리뷰 어디다? 통으로 보는 통통테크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오늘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통빠! 뿅!